애가 놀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화분값을 달라니요.
네?
그리고 애초에 애가 있는데 이렇게 위험한 화분을 여기에 두면 어떡해요? 짱웃긴만화? 꽃과 향기.
어서오세요, 손님.
음, 가게가 좀 구리네.
네? 구리다고요?
우와, 잡초 많다. 으헤헤, 달려라 달려.
꼬마야, 여기서 킥보드를 타면 안 돼.
저기요, 아저씨. 한창 뛰어놀 나이에 애가 킥보드 좀 탈 수 있지. 왜 우리 아기 기를 죽여요?
네? 아, 저기 그게요. 가게 안에서 킥보드를 타면 안 되죠. 화분이 많은데 부딪히면 깨질 수도 있고 다칠... 저기 손님, 화분값은 물어주셔야 하는데요.
뭐라고요? 화분값이요? 애가 놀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화분값을 달라니요.
네? 그러니까 제가 가게에서 킥보드 타지 말라고 미리 말씀드렸잖아요. 칠만 원짜리 화분이라 안 받을 수가 없어요.
뭐, 칠만 원? 순 사기꾼 아니야? 무슨 풀떼기 담는 그릇이 칠만 원이야? 그리고 애초에 애가 있는데 이렇게 위험한 화분을 여기에 두면 어떡해요?
네? 꽃집인데 화분이 있는 건 당연한 거죠.
됐고, 내가 치료비 받아야 하는데 특별히 오늘은 봐드리죠. 흥. 아빠, 우리 용석이 안 다쳤지?
응, 뾰족이 왔니?
응, 안 다쳤어.
당신 오늘 운 좋은 줄 알아. 가자, 용석아.
우헤헤, 빠이염.
저기요, 손님, 손님!
옷? 저기요, 손님. 왜 불러? 안 물어준다니까? 그게 아니라 제가 사과의 선물로 이 장미꽃다발을 선물로 드리려고요. 어머, 사과의 선물로 장미꽃다발을? 그럼요. 우리페스터라는 프랑스 장미예요. 향기 맡아보세요. 어머, 그래? 프랑스 장미라고? 음, 향기 좋다.
잘했다, 우리 아들!
진상 참교육 완료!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